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무의 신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어디냐고요? 악양에서 청학동으로 넘어가는 고개가 회남재라는 곳이 있습니다. 회남재에서 삼성궁까지 6km 구간인데 거기에는 이렇게 황토를 다져서 맨발로 걸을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인적도 드물고 지금 밖은 35도 폭염경보, 폭염주의보 이렇게 하고 있죠. 근데 여기는 아주 서늘합니다. 더운 줄 모르겠고 이렇게 계속 걸어도 땀도 나지 않습니다. 별천지죠. 기회 있으면 이 구간을 한번 맨발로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나무들이 많죠. 나무들은 평생 한 곳에 있으면은 움직이지 못합니다. 근데 나무의 수명은 몇백 년, 몇천 년 되는 것도 있죠. 사람은 보약을 먹고 막 옮겨 다니면서 자기가 좋은 자리를 찾고 그러는데, 나무는 자기가 있는 그 자리에서 평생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이렇게 수명이 길까요? 이것도 신비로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사람은 손가락이 부러지면 다시 나지 않잖아요. 근데 나무는 가지 하나를 꺾어서 꽂으면은 성체가 다시 자라나게 되죠. 그렇게 보면은 나무는 아주 우수한 생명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나무의 그럼 영양 공급원은 뭐냐? 잎으로는 호흡을 하고, 그래서 나무의 코는 잎의 뒷면에 있습니다. 숨구멍이 거기에 있고, 여기서 이제 탄소 동화작용을 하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나무의 잎은 땅 밑에 있는 뿌리에 있습니다. 뿌리 중에서도 나무 둥치에서 좀 멀찌감치 있는 가지 끝부분 정도 위치에 있는 실뿌리에 잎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뿌리가 아주 이온 상태에 되어 있는 그런 영양분을 흡수하는 거죠. 그래서 거름을 줄 때 나무 둥치 가까이에 그리고 땅 위에 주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보통 유기거름이라 그러죠. 유기농법, 유기농산물. 그런데 유기라는 것은 생명체로부터 얻은 부산물을 거름을 뜻합니다. 유기는 기자가 탄소라는 뜻이거든요. 탄소가 있는 게 유기거름입니다. 일반적인 화학비료는 탄소가 없기 때문에 무기거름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탄소가 있으면은 나무 뿌리가 생선 뼈처럼 걸려서는 먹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미생물들이 이 탄소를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유기거름을 주면은 미생물들이 이걸 먹고는 분해를 하는 거죠. 그러면 나무들이 영양분을 공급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땅이라 하면은 미생물들이 많이 살아있는 그런 땅을 좋은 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는 이렇게 이제 영양분을 공급을 받고 탄소 동화작용을 하는데, 하루 중에 오전에 탄소 동화작용을 70%를, 하루 중에 70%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12시부터 2시까지 잠시 쉬었다가 오후에 30%를 하게 되죠. 그래서 12시에서 2시까지를 나무가 낮잠을 잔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림욕을 하려면은 오전 10시에 가는 게 가장 좋겠죠. 산소가 가장 많이 뿜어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무를 심을 때는 처음에는 이제 묘목 상태지 않습니까? 그러면 구덩이를 파고 나무를 꽂고 흙을 채우고 꼭꼭 다져서는 물을 듬뿍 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면은 나무가 잘 자라지 못합니다. 왜냐 그러면은 나무의 뿌리는 영양분도 빨아들이지만은 호흡도 하거든요. 그래서 나무가 호흡을 하지 못하면은 잘 자라지 못합니다. 그 흙은 고체 성분이 50%, 기체가 50%, 그 다음에 기체가 25%, 수분이 25% 이렇게 되었을 때 가장 황금 비율인 좋은 흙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묘목을 심을 때 너무 흙을 꼭꼭 발로 밟아서 다져버리면은 공기가 없어버리고 거기에 물을 줘봐야 물이 다진 흙에는 잘 내려가 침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도 부족하고 그 다음에 공기도 부족하고 하기 때문에 나무가 제대로 자라지 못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묘목을 심기 전에 구덩이에 제일 밑에는 마사토라든지 잔자갈을 깔고 그 다음에 부드러운 흙을 넣고 묘목을 꽂고 난 뒤에 흙을 반쯤 채우고 그 다음에 물을 가득 붓습니다. 그래서 뻘을 만들고 난 뒤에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마른 흙을 채우고 꼭꼭 밟지 말고 그냥 가볍게 밟아주고 그렇게 끝을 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제 나무가 쓰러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죠. 그럴 때는 옆에 버팀목을 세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버팀목은 또 필요한 쓰임이 있는데 어떻게 쓰이냐면은 보통 우리가 묘목을 심을 때는 이것저것 심게 됩니다. 시골에 와서 이것도 심고 저것도 심고 하는데 처음에 심을 때는 무슨 나무인지 알다가도 이게 1년 지나고 2년 지나버리면은 무슨 나무인지 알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버팀목을 세우고 거기에 묘목을 묶고 난 뒤에 이름표를 꼭 붙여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나중에 제초 작업을 할 때 예초기를 돌릴 때도 묘목을 베어버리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꼭 버팀목을 세워줘서 줄로서 묶어 주어서 이제 묘목을 버티게 해줘야지, 너무 흙을 꼭꼭 밟아서 하면은 숨을 쉬지 못한다. 그걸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나무는 만약 이제 물에 잠기지 않습니까? 비가 많이 와서 물이 가득 잠겨 갖고는 공기가 없어지고 물 반, 흙 반 이렇게 되면은 숨을 못 쉬게 됩니다. 그럼 나무는 질식하게 되고 영양 흡수를 못하게 됩니다. 그럼 나무가 자기가 이제 위기상이지 않습니까? 그럼 자기가 영양이 부족하니까 살기 위해서 열매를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장마가 오랜 기간 지속된다든지 배수가 잘 되지 않는 나무에는 열매가 부실하죠. 그래서 이런 나무는 배수로를 처음부터 좀 잘 파주고, 그 다음에 장마가 오래 지속이 됐다 그러면 장마가 끝나는 대로 이때는 무기비료, 복합비료를 한 줌씩 뿌려줘서 영양 보충을 급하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영양을 보충해주면은 열매를 떨어뜨리지 않거든요. 생각보다 나무들이 아주 영리합니다. 그리고 열매가 익기 전에는 일반적으로 나무들이 그 열매에 독을 넣게 됩니다. 씨앗이 아직 발아가 준비가 안 됐는데 다른 날짐승이나 들짐승이 따먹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는 따먹지 못하게 열매에 독을 넣어놓고 대신 다 익으면은 이제 이걸 따먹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향기도 나게 하고 예쁘게 분단장도 합니다. 그래서 과일이 익으면은 빨갛게 되기도 하고 노랗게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달콤한 향기가 뿜어나오게 되죠. 이런 식으로 나무들도 다 자기 나름대로 때에 따라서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나무는 땅의 어떤 기운을 흡수하고 하늘의 기운을 또 흡수하고 그 두 가지로 먹고 살기 때문에 땅의 소식을 하늘에 전한다. 그래서 우주수라고도 합니다. 아주 지구상의 생명체 중에서 땅의 소식을 하늘에 전하는 생명체는 나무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는 나무를 존중하고 하나의 생명체로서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자, 이 황토길이 탐나죠. 날파리가 앞에서 끄떡끄떡하네요. 자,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은 이 길을 한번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